혈당이 급하게 오르면 인슐린이 과다 분비돼서 지방이 그대로 저장돼요. 그래서 아무리 식단을 잘해도 혈당 스파이크가 있으면 다이어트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저는 연속 혈당 측정기를 붙이고 여러 음식들을 먹으면서 직접 실험해 본 결과를 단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냉장고 한편에 자리 잡은 야채들, 안 먹는 것보다 낫겠지 하는 마음으로 무작정 드시고 계시진 않나요? 물론 야채를 먹는 건 좋죠. 하지만 그건 야채가 가진 어마어마한 힘의 아주 작은 일부, 말 그대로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야채와 단백질은 단순한 식재료가 아닙니다. 매일 우리 몸의 혈당을 다스리고 에너지를 안정시켜주는 보이지 않는 몸속 조절 장치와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걸 매일 챙겨 먹는데도 나는 왜 혈당이 잘 잡히지 않지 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세요. 당연히 드는 의문입니다. 그 이유는 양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바로 섭취 순서와 타이밍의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야채와 단백질은 무작정 많이 먹는 것보다 언제 먹느냐, 어떤 순서로 먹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특히 아침에 야채와 단백질을 챙겨 먹으면 혈당 반응이 최대 두 배까지 차이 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쁜 아침엔 샐러드 챙겨 먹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럴 땐 또띠아에 야채 듬뿍 넣은 또띠아 샌드위치를 준비해 보세요. 출근 준비하는 틈틈이 한 입씩 베어 먹기도 편하고 도시락으로 싸가기에도 좋아요. 든든하고 간편한 데다가 야채를 듬뿍 넣었는데도 진짜 맛있어서 아이들도 잘 먹어요. 먼저 새우 또띠아 만들어 볼게요. 해동한 새우는 꼬리를 떼고 물기를 닦은 후에 후추, 오일을 살짝 뿌려서 에어프라이어에 백팔십 도 십 분 구워줍니다. 새우는 고단백 저지방 식품이라 다이어트에 좋아요. 타우린과 아연, 셀레늄이 풍부해서 피로회복, 면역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소스는 홀그레인 머스타드 일, 스리라차 이, 마요네즈 이입니다. 달군 팬에 또띠아를 앞뒤로 오 초 정도씩 구워주세요. 그냥 먹어도 되지만 구워주면 부드러워져서 말기가 편해요. 저는 이십오 센티미터짜리 큰 또띠아를 사용했어요. 크면 말기도 편하고 재료를 듬뿍 넣을 수 있거든요.
구운 또띠아 위에 로메인 깔고 치즈 두 장 얹고 노랑, 빨강 파프리카, 양배추를 듬뿍 올려주세요. 파프리카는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으로 면역, 심혈관, 눈 건강에 좋아요. 양배추는 위 건강, 간해독에 좋으니 듬뿍 넣어주세요. 이제 구워둔 새우를 넣고 소스를 취향껏 뿌려주세요. 롤을 말 때 소스가 손에 묻지 않는 팁입니다. 로메인으로 덮고 말면 소스가 안 묻고 깔끔해요. 또띠아를 쌀 때는 매직랩이 제일 편해요. 끈적이는 면이 아래쪽으로 오게 해서 한번 싸고, 끈적이는 면이 다시 위로 오게 해서 한번 더 싸주면 정말 단단하게 고정이 돼요. 가방에 넣어도 절대 풀리지 않아요. 이번엔 계란 또띠아입니다. 채 썬 양배추를 그릇에 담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계란 두 개를 넣고 소금, 후추를 톡톡 뿌려주세요. 계란을 저어서 잘 풀어주세요. 기름을 두른 팬에 붓고 달걀말이처럼 구워주세요. 양배추의 식이섬유, 비타민과 계란의 단백질이 결합해서 혈당 조절, 면역 강화, 소화 개선까지 챙길 수 있는 조리가 간편하면서도 영양소가 풍부한 재료입니다. 같은 방식으로 구운 또띠아 위에 로메인, 치즈, 소스, 파프리카, 양배추, 그리고 계란말이를 올려줍니다. 다시 로메인으로 덮고 조심조심 말아주면 완성입니다. 아참, 소스는 마요네즈 대신 그릭 요거트를 사용하셔도 되고, 매운 걸 못 먹는 아이들은 스리라차 대신 케찹이나 머스타드를 넣어주세요. 자를 때는 이렇게 비스듬히 잘라줘야 먹기 편해요. 오늘 레시피 진짜 간단하죠? 집에 있는 야채와 재료들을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하루 종일 혈당이 안정되고 포만감도 오래가요. 무엇보다 너무 맛있어서 야채 싫어하는 우리 아이도 엄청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먹으면서 살 빠지는 식단, 저랑 같이 계속 만들어봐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